자, 이번에는 소병두 군이 Sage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R 언어를 통한 그런 통계 lab, statistics lab에 대해서 준비한 걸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우선 저번 시간에도 말한 거와 같이 네, 레벨 1에서 그 대상자는 R 프로그램도 잘 모르고 통계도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R 활용을 하는, 아니, 그러니까 R을 활용한 통계를 어떻게 가르쳐야 할지에 대해서 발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내용이 저번 시간에는 김숙 군이 저번에 이거 봐도 이해가 잘 안 된다라고 해가지고 아예 1장은 R도 잘 모르고 통계도 잘 몰라도 쉽게 이해하도록 좀 약간 구성을 좀 바꿨고요. 내용적인 면도 좀 바꿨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거를 HTML로 바꿔도 되는데 우선은 발표는 한글 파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R 활용을 통해서 기본 연산을 설명을 했고요. 우선 그 Sage에서 보면은 기본 코드가 있는데 많은 학생들이 이 코드에 주석을 달면은 되게 이해하기도 힘들고 보기도 힘들다라고 해서 이렇게 아예 그림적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x는 3이 x, 여기 같은 경우는 x에다가 3을 입력하고 x를 출력하고 y에다 파이를 입력하고 y를 출력한다. 이렇게 해서 좀 약간 구성을 바꿨고, 그래서 이 결과를 Sage에 대한 결과랑 기존 코드를 돌렸을 때 결과를 좀 비교 분석할 수 있도록 바꿨습니다. 그리고 사칙 연산 또한 어려운 논리보다는 가장 간단한 것부터 접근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우선은 덧셈, 뺄셈, 나눗셈, 곱셈, 나눗셈 이렇게까지만 첫 번째 1단원은 그렇게 바꿨습니다. 그래서 사칙 연산에 대한 R코드, 그리고 거기에 대한 결과, 그리고 예를 들어 사칙연산 예제, 그러니까 처음에 사칙연산만 하면은 어차피 통계에 관심이 연관이 좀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가장 간단한 한 서울의 초등학교 반에 있는 5명의 학생의 몸무게는 40, 50 이렇게 5개가 있다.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학생들은 평균은 시험 끝나고도 낼 수 있기 때문에 기존의 덧셈을 하고 앞에서 배운 사칙연산을 다 더하고 거기에 대한 개수로 나눌 수 있도록 해서 그 예제에 대한 결과 통해서 우선은 차츰차츰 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구성을 좀 바꿨습니다. 그리고 도움말 찾기, 처음에는 가장 코드에 대한 내용도 잘 모르고 어디서 찾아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도움말 찾기나 사례 찾기 같은 경우도 간단하게 바꿨습니다. 그리고 이건 도움말 찾기에 대한 Sage 결과고, 그 다음에는 통계에서 많이 사용되는 데이터의 입력과 출력인데, 예를 들어 데이터가 100개가 있을 때, 학교 100명의 학생의 성적이 있을 때 거기에 대한 평균이나 그런 것들을 우선 데이터 형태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데이터 입력과 출력을 우선 중점적으로 앞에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우선 이것도 사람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그림으로 다 코딩을 설명을 하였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대한 R 코드, 그리고 결과, 그리고 테이블을 이용한 데이터 정리까지. 이렇게는 1단원 같은 경우는 아예 R이나 통계를 몰라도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2장은 R 활용의 응용이라고 해서 좀 약간 앞에서는 A는 1 플러스 2 이런 것만 했는데, 이제는 좀 약간 변수들의 합이나 곱 또는 square root 아니면은 절대값 등등을 이제 좀 약간 나눠서 좀 어드밴스 과정으로 좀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기본 연산에 대한 R 코드가 이렇게 있고 거기에 대한 Sage 결과, 그리고 삼각함수, 그리고 올림, 반올림, 내림, 논리연산. 네, 근데 이거는 처음에 교수님께서 이 논리연산이나 그 삼각함수 같은 부분은 좀 약간 통계 초보자들이 잘 사용하지 않는 부분이기도 하고 좀 불필요한 과정이지 않나라고 하셨는데, 네, 우선은 그 커멘트를 받기 전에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 그러니까 좀 약간 그 사용자를 좀 잘못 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같은 경우는 아예 코드까지 배우는 그런 과정이라 생각을 했는데 어제 대화를 해보니까 그 부분까지는 아니라는 걸 알게 됐지만, 우선적으로 정리를 한 걸 발표해 드리면은 논리연산 코드, 그리고 벡터에 대한 논리연산, 그리고 데이터 불러오는 건데 앞에서 데이터 불러오는 거 좀 약간 다르게 이제 HTML에서 데이터를 불러오는 것 또한 또는 아니면은 뭐 기존에 그 C에 있는 데이터의 위치로 통해서 데이터를 불러오는 그런 것까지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불러오면 이렇게 되고, 이제 좀 가장 많이 사용하는 함수 같은 경우도 기존의 함수 설정, 그리고 for문, 그리고 if문 이렇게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수열 생성까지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그리고는 3장은 좀 이해하기 쉽게 확률 같은 경우까지, 확률까지 접근하기 힘드니까 우선 뭐 동전 던지기와 우연부터 시작해서 불확실한 세상도 있고, 확률에 이제 이런 앞에서 좀 약간 좀 이해, 그러니까 확률과 좀 약간 기본 처음에 R 설명을 좀 약간 있는 과정에서 부족할 수도 있는데, 네, 그래서 확률의 정의, 그래서 까지 이렇게 이었고, 이제 확률에서 가장 사람들이 많이 쓰는 기술 통계량 해서 대표값과 산포도, 비대칭도까지 이렇게 처음에 이론을 설명하고 교육 영상까지 이렇게 달았습니다. 이것 또한 각각의 코드를 그림으로 하나하나씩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달았고, 이제 비대칭도도 좀 처음에는 왜도랑 첨도가 동시에 들어가 있다고 좀 이해하기 힘들다고 해서 왜도랑 첨도도 좀 약간 나눠서 코드를 짜놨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데이터의 시각화에서 원그래프, 그리고 막대 그래프, 그리고 box plot, 그리고 산포도, 그리고 줄기 그림까지 이렇게 하였습니다. 네. 우선 제가 한 부분은 다섯 파트까지는 했고요. 우선 처음에 4단원하고 5단원 같은 경우는 쉽게 주변에서도 알고 그런 뭐 고등학교 때도 배운 파트이지만, 처음에 사람들이 1단원과 2단원 같은 경우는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좀 많이 몰라서 주변 사람들한테 많이 물어보고 해서 전주에 발표했던 거, PBL 보고서 발표했던 거를 좀 약간 개선을 하였습니다. 네.
열심히 하긴 했는데 이렇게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네. 원래 의도하고는 좀 달리 우리는 이런 그 실험실 이게 교과 내용을 배우면서 그냥 바로 실습할 수 있는 가장 쉬운 걸로 그러면서 더 필요하면 깊이 들어가는 쪽으로 생각했는데 이건 쭉 너무 쭉 전체를 나열해 놓으니까 이거 다 공부하다가 그 어느 정도 레벨 이하 사람 다 탈락될 것 같아요. 어쨌든 수고는 했어요. 질문 있으면 질문하세요.